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요, 밥버거가 헤어샵을 드디어 열었습니다. 내수에서 헤어를 그렇게 했었는데 이번에는 용기 내서 외수 쪽으로 뻗어나가는 첫 걸음입니다. 그래서 오늘 첫 손님이 수많은 투표로 옆에 계시는 아리따운 미르님이 오셨습니다. 와!
와! 안녕하십니까. 저는 VT프로덕션 소속의 청룡 미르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미르님이 저를 되게 좋아해가지고 용 강아지라고 사람들이 부르더라고요.
전 용강아지예요.
<laughs>
<laughs> 저 부가땅 만나고 이것도 만들었는데 한번 보실래요?
뭐야? <laughs> 강아지예요 이게? 아, 허스키인가?
제가 수호령이라 가지고 또 부가땅을 지키는 수호 용강아지가 되겠습니다.
나무위키를 살짝 훑어보고 왔는데 그런 걸 되게 잘 짜놨더라고요. 나이도 1000살이랬나?
예, 맞아요. 저는 이제 1000살입니다.
캐릭터가 예쁘기만 한 게 아니구나. 뼛속까지 열심히 설계돼서 만들어진.
설계가 아니고 제 인생입니다.
<laughs> 아, 제가 실례를 했군요. 아, 미안합니다.
예. 제가 1000년 동안 물속에서 수행하고 올라와가지고 이제 용이 된 거거든요.
아, 제가
예.
수행해가지고 그러면은 또 진화할 수 있나요?
아, 이제 최종 진화 단계라 가지고요.
아, 이제 끝났나요?
<laughs> 예, 이제 뭐 망나뇽이 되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laughs> 오늘은 뭐 간단하게 미루님이 어떤 머리를 원하실까 하고 궁금해서 모신 거거든요. 자, 이게 지금 머리. 아, 예뻐.
<laughs> 이제 머리 보시면은 뽕이 있어요.
맞아요, 이게 포인트인 거죠.
오, 맞아요. 그 뽕이 포인트예요. 그 뽕을 좀 살려주셨으면 좋겠고, 머리 안쪽에 우주가 있어요.
네? 그렇네. 오.
우주랑 이제 머리에 박혀있는 별하고 또 개인적으로는 이제 뺨 옆에 삐져나온 게 있거든요. 저 지금 제 얼굴을 보면은 살짝 이렇게 삐쭉.
아! 와, 정말 디테일하다, 머리. 저런 게 진짜 중요한 거거든요.
네, 맞아요. 부가땅이라면 알아주실 줄 알았습니다. 정말.
<laughs> 약간 요런 거다, 그죠?
아니.
요것도 좀 살려줬으면 좋겠다.
네, 그것만 살리면 뭐가 되든 상관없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근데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나는 부가 땅이라면 대머리가 돼도 상관이 없어 라고 <laughs> 하셨는데.
예! 모히칸 쌉 가능! 모히칸 쌉 가능!
<laughs> 아, 진짜 가능한 거예요? 아니, 이거 모히칸 돼가지고 그림 나오면 그거 짤로 돌아다닐 텐데 그래도 <laughs> 괜찮아요?
<laughs> 하지만 그 또한 부가땅의 마음이라면 난 받아들이겠어.
아, 그래요? 아, 근데 얼굴이 너무 퍼펙트해서 이거 뭔 머리를 해도 예쁘겠다, 이거.
마음에 드는.
사람들이 양갈래 막 이런 거 얘기하는데 그런 큐티한 머리도 생각이 있는지.
해주시면은 진짜 그거에 맞는 옷도 입을 생각이 있습니다.
어, 진짜? 어, 귀여운 모습도 너무 궁금해.
근데 제가 키가 170이라 가지고 이거 좀 안 어울릴 수도 있는데
아, 170에 양갈래. 어, 좋지 않을까?
괜찮을까나?
괜찮지 않을까? 갯모에.
갯모에도 전 좋습니다.
<laughs> 아, 맞다. 그리고 이 귀걸이는 꼭 있어야 되는 거죠, 이거.
이게 제 여의주입니다. 예.
어.
이게 제 여의주라서 있어야 되는 거라 가지고.
예쁘다. 퀄리티가 좋아.
부가땅이 더 예쁜데.
<laughs> 살려달라는 것만 남기면 아무거나 해도 상관없다 그런 느낌인가요?
<laughs> 네네, 맞아요. 근데 살려내는 것도 머리 스타일에 따라서 약간 포기해도 되는 부분이. 음.
진짜요? 그러면 완성 때 되면은 또 모셔가지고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어떡해. 저 이거 받아도 되는 거 맞아요, 근데 진짜?
아이 뭐 잠깐. 아, 제가 뭐 전문 프로도 아니고 써주시면 감사한 거죠.
<laughs> 어떡해.
뭐 안 쓰셔도 되고 그냥 재미로 하는 거니까.
근데 <laughs> 너무 좋아요.
아, 그래도 제가 우리 멤버 중에 아이네 언니가 밥버거 그거에 처음이었나?
예. 예. 예.
그랬을 거예요. 그 머리가 마음에 들어가지고 실제로 만들긴 했었거든요.
음.
에헴.
저도 만들 거예요.
<laughs> 진짜요?
예.
아싸, 모히칸 만들어야지.
예, 좋았어.
<laughs> 모히칸 머리하고 멋있는 락 불러주세요.
<laughs>
<laughs> 별 같은 걸 확실히 좋아하시는 것 같아.
아, 맞아요. 이게 또 은하수를 좀 그거 한 거라 가지고.
맞죠? 아, 오호라. 예쁘다. 하루 종일 얼굴만 보고 있어도 지루하지 않은데요?
<laughs> 사랑해.
<laughs> 예, 뭐라고요?
<laughs> 아, 예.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아니요. <laughs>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제가 뭘 들은 거예요?
거부한 거 아니에요. 아, 죄송해요.
<laughs> 이제 방송 누가 해주죠?
안돼, 안돼.
<laughs> 아, 맞아.
음.
혹시 메이크업 할 때도 있거든요, 제가.
와! 네!
얼굴 부분 중에서도 살려줬으면 좋겠어요 하는 거 있으면 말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눈동자가 원래 그거거든요. 눈동자가 제가 고조 사토루의 영감을 받아 가지고 눈에 구름이 있어 가지고 그거를 인제 살려서 만든 거긴 한데 약간 죽은 눈도 괜찮고 약간 뭐든 또 상관없습니다.
네? 아. <laughs> 죽은 눈. 구름이들도 약간 죽은 눈 그런 거 좋아하나요? 여기 계시나 보네. 환장합니다. 그걸 안 좋아하는 사람은 없어요. 그렇구나. <laughs> 죽은 눈을 왜 이렇게 좋아하는 거지 대체?
<laughs>
아, 근데 나는 미르님 이거 속눈썹이랑 이런 게 너무 예쁘다. 어머.
아, 감사합니다.
애교살도 있네?
아, 예. 자세히 보면 애교살도 있긴 해요.
와, 말도 안 돼. 이런 사기꾼.
아! <laughs> 예.
<laughs> 너무 예쁘다.
예. 예. 어떡해. 저 승천할 것 같거든요. <laughs> 약간 지금 기절할 것 같아요.
<laughs>
<laughs> 북아땅이 해 주신 거 봤었어 가지고 다.
아, 그래요? 아, 그런 것도 다 바꿨다.
예. 근데 이거를 제가 직접 하게 될 줄은 지금 좀 현실 아닌 것 같은 느낌이.
너무 기분이 좋네. 아우, 영광입니다. 아, 근데 다행이다. 이렇게 용으로 진화해서 와가지고 방송도 너무 잘하고 있더만. 노래도 잘하고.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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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진짜 나. <laughs> 아, 나 어떡해.
<laughs> 왜? 저 그 댄스홀도 봤어요, 이거.
아,
댄스홀 아니야, 이거? <laughs> 막 용강아지 노래 나왔는데 봤어요?
어떡해.
이래가지고. 아니면
아니, 얘들아, 가져가지 말랬잖아 내가. 왜 그랬어? 죽을래. 아.
아, 완전 멋있더라고. 제가 이번 주에 바로 헤어샵 작업 들어가니까 빡세게 한번 작업해보겠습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laughs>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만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예.
충분히 잘 알았습니다.
좋습니다.
오늘 처음 그거였는데 너무 잘 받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만족스럽게 나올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기다리고 있을게요.
아, 네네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봅시다.
네.
완성되고.
부가다 나중에 봬요.
네, 오늘 고생하셨어요.
감사합니다. 안녕.
아, 첫 손님을 이렇게 맞이했습니다. 아, 너무 심장이 벌렁거려요. 되게 많은 걸 알아냈어요. 잡히는 방향대로 하면은 될 것 같은 느낌? 일단 아까 귀여운 것도 좋다 했지. 귀여운 거 한번 그려야 되고, 그리고 앞머리 없는 거, 그리고 단발? 이 정도면 될 것 같은데? 모히칸은요? 모히칸은 안 하겠습니다. 제가 그럴 순 없어요. 진짜 실용적인 머리 하나랑 이벤트 같은 거. 페페미 머리? 아, 죽은 눈 해가지고 약간 얼터 같은 느낌인가? 보치? 완전 너드로 만들어버려? 괜찮은 것 같다. 오케이, 3개 이렇게 합시다. 어떤 이미지가 될지 기대가 되는군요. 자, 미르님의 헤어를 건드리는 날입니다. 우리 그때 생각해놨던 실용적인 거 단발이나 포니테일. 단발? 단발하니까 완전 애기 같네. 헤헤. 앞머리 뽀짝 잘라버리기. 완전 이거는 언니가 돼버렸네. 여기선 귀를 확 까셨구나. 포니테일 비슷한 머리가 있긴 하네. 포니테일 할 필요가 없겠네? 갑자기 또 애기가 됐어. 나쁘진 않은데 느낌이. 깐머리 생각보다 다른 게 더 예뻐서 안 하는 게 낫겠다. 너드한 느낌. 약간 머리가 부스스해야 되는데. 머리가 역시 어렵긴 하네. 워낙 완성도가 있다 보니까. 이러고 안경 대충 씌우면 되겠지? 완전 덥수룩. 자물쇠는 이씨 너무하잖아. 너무 덥수룩한가? 아니, 덥수룩해야 돼. 죽은 게요? 안 돼! 죽은 게 안 돼! 죽은 게 말고 약간 홍조 맞는 걸로. 대충 너드는 이런 느낌 날 것 같고, 얼터 한번 느낌 대충 뽑아봅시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색깔을 바꾸자 했으니까 얼터니까 백발의 저간? 이렇게 하고 백발스. 창백한 맛이 있어야겠죠? 완전 무서운데 약간 불려우 같은데 약간? <laughs> 강아지가 아니게 되었어. 옷도 좀 손대야 될 것 같아. 지금 옷이 너무 단정해가지고 그냥 빨갛게 하고.
보석도 아예 없는 게 낫겠다. 살살살살 살살살 살살살살 살살살살 살살살살. 얼터는 이 정도면 된 것 같고요. 이 실용적인 걸 하나를 골라야 되네. 아, 양갈래가 많이 예쁜데? 단발도 단발인데 난 이게 제일 마음에 드네. 요걸로 하자. 실용적인 거 양갈래 하나. 밑으로 따은 짱갈래? 이렇게 하는 거? 이런 식으로? 아, 이것도 귀엽긴 하네. 다 예쁘지. 얼굴이 예쁜데. 이런 머리도 예쁠걸? 그냥 다 하자고요? 곤란합니다. 저희 헤어샵 알바생이 없고 저밖에 없거든요. 힘들어요. 오케이, 그럼 기본부터 한번 해볼까요? 한 땀 한 땀 작업하시네요. 당연하죠. 저희 헤어샵 절대 허투루 하지 않습니다. 이쪽 귀도 갖다 붙여줍시다. 별은 나중에 달아줄게요. 일단 머리부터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이쪽 복사해서 별이 여러 가지네. 무슨 별을 넣지? 이 별은 넣었으니까 옆에 있는 이 별. 아, 오케이. 양갈래는 아니다. 잠만. 좀만 더 건드. 아, 이거 손님이 머리 텍스처가 너무 고급이셔서. 아, 이게 좀 손이 많이 갔나잉? 왕고급이요. 아, 양갈래 끝! 오케이. 양갈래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설명은 다 완성되고 나서 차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너드 짱 해보겠습니다. 자, 해보자. 김오찌. 슉!
저렇게 이쁘면서 어떻게 너드일 수 있지? 이해할 수 없다.
<laughs> 다 그렇죠 뭐. 만화적 허용. 아, 위에까지 그리면 답답해 보일라나? 답답해서 더 좋다? <laughs> 그렇군요. 그러면 이렇게 합시다.
오케이. 여의주가 너드 치고는 너무 화려한데? 여의주 압수 가능? 머리카락으로 숨겨? 아, 그래야겠다. 숨겼다는 느낌으로. <laughs> 오케이. 북실북실하고 뭔가 부스스한 게 약간 꼬질이 감성? <laughs> 그래서 앞머리 같은 것도 안경까지 살짝 덮을 정도로 작업을 해줄 거예요. 여의주 돌려주세요? 헤헤헤, 안 돼! <laughs> 여의주 있습니다. 머리숱이 너무 덥수룩해서 숨겨져 있는 컨셉이에요. 이 볼따구도 가려버려야겠다 그러면. 그래야 이해를 하겠지? 너드미가 나도록 옷도 살짝 수정을 해줄 거예요. 리본도 좀 두껍게. 옷이 좀 정리된 걸 복사해야겠어. 이렇게 하고 소매가 식탁보를 주세요. Come on. 아아아아아. 오케이. 모의 소매 필요하거든요. 이제 얼굴 부분 좀 다듬으면 되겠네요. 조금씩 정리가 되어가고 있는 모습. 천재예요? 하하하. 그림만 그리면 나는 천재가 된다. 초등학생한테 문제를 줬던 바보 같은 나는 이제 안녕! 그림만 그리면 천재가 될 수 있는 나. 너무 멋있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오케이. 이렇게 하고 복부스. 잠깐만, 이러면 <laughs> 잠깐! 큰일 날 뻔했어! 잠깐! 아무도 캡처 안 했겠지? 큰일 날 뻔했어. 아이, 구루미님들 안 계시죠? 아무것도 아닙니다. 다들 할 일 하세요. 아무 일도 없었어요. 진짜예요. 제 헤어샵 리뷰 테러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야 다음 손님이 온다고요. 자, 이렇게 쫙. 아무 일도 없다. 와, 아무 일도 없다. 와, 와, 와. 아무 일도 없어. 아무.
오케이, 너드 미르짱도 어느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예, 마지막 남았습니다. 와, 개빡셀 것 같은데 이건? 거의 안 건드리는 게 없네 이거는. 가보자고. 너무 시간 많이 쓸 것 같은데. 어떻게 방법이 없을까? 잠시 핑크색으로 물들게요. 저거는 제가 0부터 100까지 다 해야 되니까 잘못하면 해가 뜨겠어요. 그러면 곤란하기 때문에. 오케이, 색조. 그래서 턱 붙여가지고 얼굴 부분만 미르짱 암흑진화! 암흑진화를 해버렸다. 이제 여기다가 리터치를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왜 갑자기 하트 그리고 있어? 그냥? <laughs> 그렇구나. <laughs> 사랑하니까? 으악! 왜 그래? 저한테 뭐 잘못했죠? <laughs> 아, 그래도 거의 완성됐네요. 오, 생각보다 빨리 끝나는데? 호호호호. 저도 실력이 는 걸까요? 밥버거 콘텐츠 꾸준히 본 학생들이라면 알 거예요. 되게 오래 걸리는데 빨리 냈네. 저도 성장형 밥버거였던 것입니다. 됐고, 귀걸이 아니다, 입도 덜했네. 그리고 요거 가져와야지. 요호호호호. 짠짠짠짠짠짠짠. 이제 별 내놔! 호호호, 별을 가져왔다. 오, 다 됐어. 우후! 끝! 야, 오늘 정말 오랜만에 밥버거 헤어샵 문을 열어가지고 세 가지 버전의 헤어를 만들어봤습니다. 첫 번째 고객님, 미르 고객님이었는데요. 파란 계열이 많고 전체적으로 쿨한 그런 이미지가 있어가지고 너무 예뻐요. 예뻐서 고민이 많았는데 이런저런 시도를 해보니까 양갈래가 개인적으로 제일 잘 어울렸다고 생각을 해서 일반적인 평범한 머리는 양갈래로 정했고요. 살려줬으면 좋겠다는 부분은 최대한 살려가지고 작업을 했습니다. 우리 고객님이 저는 키가 왕 큰데 트윈테일 어울릴까요? 이러셨는데 아우 no no, 트윈테일이 안 어울리는 미소녀 따위 존재하지 않아. <laughs> 오히려 키가 커서 이런 생 트윈테일 잘 어울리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머리를 묶으면은 애교머리가 저는 좀 중요하다 생각을 해서 이렇게 귀엽게 뾰롱 나온 느낌. 그리고 놓치지 않고 투톤도 잡아준 저의 모시갱. 두 번째, 빠밤. 아! 완전 소심쟁이가 된 용가리. <laughs> 완전 활발한 캐릭터에서 왕소심이 용아가씨를 만들었어요. 약간 너드미 있게 최대한 안경이랑 덥수룩한 머리 요런 거를 좀 중요하게 잡았고요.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귀 쪽이 되게 시원하게 잘 까졌어요. 그래서 좀 더 예쁘고 잘생겼고 시원한 느낌. 그래서 그거를 일부러 감췄어요. 안경 위에까지도 머리가 이렇게 덥수룩한 느낌이 있습니다. 근데 좀 아쉬운 게 있다면은 고객님이 여의주를 이렇게 차고 계시는데 여기는 여의주를 안 보이게 해놨어요. 왜냐면은 너드 컨셉인데 영롱한 이게 있으니까 살짝 아닌 것 같은데 하면서 <laughs> 제가 압수하려고 하다가 그냥 숨깁시다 라고 협의해가지고 숨겨놨어요. 여기 머리 뒷짝에 있는 거예요. 의상도 살짝 수정했어요. 최대한 좀 수수하게. 카라 같은 것도 원래 시원하게 빠져있던 거를 되게 동글동글하고 작게 이렇게 했고요. 리본 같은 경우에도 되게 시원하게 착착 돼 있는 거를 짧게 잘랐어요. 그리고 여기 나풀나풀거리는 모시갱도 다 쳐내고 이 나풀거리는 거를 재활용해서 모에소매로 만들었습니다. 모에소매 이게 소심이 캐릭터는 꼭 있어야 되는 단골 모시갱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넣어봤고요. 이렇게 해보니까 뭔가 동생 같아요. <laughs> 되게 당당한 언니랑 저는 언니랑 다르게 소심해요 하면서 약간 애기가 돼버렸어요. <laughs> 새로운 모습이 보여서 아주 흥미로운 작업이었고요. 이제 세 번째는 짜라란! 와우! 갑자기 허해졌어. 살짝 흑한 암흑 진화를 해버린 용아가씨. 이럴 수가. 정령이 돼버린. 흑발에서 백발로 넘어가는 그게 있긴 있었는데 뭔가 흑화 이미지는 아닌 것 같아요. 제가 자세히는 모르지만. 그래서 그 백발을 이용하되 이 주 컬러도 바꿔가지고 눈도 확 죽여가지고 흑한 암흑 진화를 한 미르짱을 만들게 됐습니다. 그래서 헤어스타일 같은 경우에는 잘 안 건드렸고요. 굳이 있다 하면은 이쪽 머리를 좀 더 많이 내렸어요. 귀를 너무 보여주면 너무 밝아 보일까봐 이쪽엔 일부러 커트를 쳤습니다. 하지만 여기는 은근슬쩍 보일락말락하는 귀. 고객님이 귀 보여주는 걸 약간 좋아하시는 것 같아서 너무 가리진 않았어요. 디테일 변태라니. <laughs> 그리고 여의주가 살짝 애매한 뭔가 그거다, 그죠? 마법소녀 마도카짱 알죠? 그 소울잼이 개 탁해진 마녀가 되기 직전에 그런 것처럼 약간 시커멓게 만들었어요. 별 같은 것도 원래 하얀색으로 할까 했는데 아시죠? 최애아이 흑화되면은 시꺼멓게 되잖아요. 거기서 또 영감을 갑자기 받아서 이렇게 했습니다. 스포는 아닙니다. 아니에요. 오프닝에서도 나오는 눈깔이에요. 아우, 말도 안 그래서 의상도 여기는 대체로 진짜 단정하고 엄마 말 정말 잘 들었을 것 같은 예의 있게 자란 용아가씨 느낌이 들어서 이 의상도 그대로 쓰기가 조금 애매했어요. 그래서 요것도 시원하게 살짝 잘라버리고, 하지만 이 식탁보는 놓치지 않았어요. 식탁보를 어떻게 해서라도 재활용을 하려고 이렇게다가 넣었고요. 카라 같은 경우는 잘 어울려서 그냥 냅뒀습니다. 리본은 여기는 조금 큐티한 느낌을 여기 좀 더 성숙미를 추구하고 싶어서 좀 늘렸어요. 제 취향일 수 있어요. 아, 사실 개인적으로 좀 더 <laughs> 살을 더 보여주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좀 그럴 것 같아가지고 최대한 제가 아주 단정하게 입혀놨습니다. 이거는 좀 실례일 것 같아서 아직 초면인데 <laughs> 그것도 체크해볼 걸 그랬어요. 여튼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가 완성되었군요. 내가 이렇게 빠르게 완성할 줄은 몰랐겠지. <laughs> 있다고? 뭐야, 다 마음에 들어요? <laughs> 뭐야? 아, 계시네. 아, 계시네. 아, 남은 전 재산을 <laughs> 받아주세요. 별풍선 7개. <laughs> 감사합니다. 아우, 아니, 안 주셔도 되는데. 저희 다음에 시간 잡아가지고 통화로 얘기합시다. 요거 저장해놓을게요. 애프터 신청. 아니, 머리 잘랐으면 이제 후기도 들어봐야죠. 고객님 직접 모셔가지고 얘기를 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킹에 뿅. 아! <laughs> 눈 굴리고 있는 미르님 포착. 안녕하세요, 미르입니다. <laughs> 귀여워. 전화를 해보겠습니다. 와, 안녕하세요, 미르님.
안녕하세요. 부가땅 안녕하세요. 젠장 보고 싶었어요.
<laughs> 그래요?
<laughs> 아, 세상에. 벌써 힐링되는 거 실화냐?
<laughs> 미르님 헤어샵 첫 번째 손님인데 헤어가 완성이 돼가지고 모셨어요.
와. 우와.
아, 근데 미르님이 이걸 완성품을 다 봐버려가지고 아이, 아쉬워.
예. 에헤헤. 그날도 실시간으로 계속 보고 있었죠.
아, 진짜?
아.
<laughs> 아이, 감사합니다.
예.
헤어는 시청자분들이랑 열심히 고민을 해가지고 세 가지 버전으로 준비를 해드렸거든요. 첫 번째로는 짱갈래 이분이다.
<laughs> 너무 좋아요.
<laughs> 좋은 거 맞아요?
아니, 너무 신기해.
<laughs> 왜?
아니, 머리카락을 어떻게 이렇게 그리셨지? 난 그림을 못 그리다 보니까 너무 신기해요.
<laughs>
약간 저 궁금한 게 있어요. 이 짱갈래는 길이가 어디까지 오는 짱갈래죠?
아, 저 이 짱갈래는 진짜 길게 생각하고 그렸어요.
네.
허리?
완전 허리까지? 오케이, 오케이. 만들 때 <laughs> 참고해야 하니까.
<laughs> 아, 근데 진짜 잘 어울릴 것 같아. 키 큰데 딱 길게 이러면은 진짜 예쁠 것 같아.
머리카락 낼 때 그냥 낼 수 없으니까 어울리는 커버곡 같은 것도 할 만한 거 있는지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오! 오!
야, 부가땅이 준 건데 그냥 낼 수 없잖아!
아, 진짜요? 기대되네. 히히히. 제가 한껏 해냈습니다, 구루미님들.
아. <laughs>
그럼 두 번째는 너드미르예요.
이것도 진짜, 진짜 마음에 들어요.
<laughs>
이거 반응이 엄청 좋더라고요, 이게.
진짜요?
이벤트성으로 진짜 가져가면은 너무 좋을 것 같아서 부캐처럼.
오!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완전 궁금해, 궁금해.
저도 약간 내향형이라 가지고.
뭐?
<laughs> 저 내향형이에요. 저 아니야, 아니야.
가짜예요. 가짜.
진짠데 부가땅 앞이라서 이게 좀 약간 좀 신나는 거랄까요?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우리가 만난 횟수에 비해서 좀 말을 많이 안 해봤으니까 제가 너무 소심해, 왕소심거리여가지고.
<laughs> 그런 점이 더 귀여운 거긴 한데.
<laughs>
근데 전 진짜 놀랐던 게 제 시원한 분위기가 어디서 나오는지 몰랐는데 리본 길이 같은 것도 그런 거에 영향을 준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오, 맞아요.
그래서 자를 때 와, 저런 게 다 영향을 주는구나. 엄청 신기했어요.
<laughs> 아, 이거 알아봐 주셔서 너무 기모찌하네요.
손 이렇게 딱 모으고 있는 것도 너무 귀엽고 진짜.
맞아요. 이거 하실 때 모에 소매 꼭 하셔야 됩니다. 이거.
오케이, 오케이. 확인입니다. <laughs>
<laughs> 하면은 저도 구경 가러 가야겠어요.
아!
<laughs>
어떡해! 진짜 미쳤다. <laughs>
그러면 이제 마지막 세 번째는 얼터 미르예요.
야, 이건 진짜 제 취향에 가까운 약간 깐지.
오!
아, 너무 좋아요.
맞아요. 미르님 갖고 있는 백발이랑은 조금 다른 분위기, 약간 붉은 톤 많이 써가지고.
맞아요, 맞아요. 어떡해. 근데 백발 있는 것도 알아주시고, 아, 잠깐만.
<laughs> 제가 미르님 방송 조금씩 이렇게 보죠. 아주.
아니야, 제발, 진짜요?
아, <laughs> 왜요?
어떡해. 아, 앞으로 방송할 때 부가땅이 보고 있을지도 모르겠다는 마음으로 방송해야겠다.
뭐? <laughs> 제가 보는 거랑 안 보는 거랑 차이가 있나요?
조금 더 착하게 방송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여튼 이 녀석은 얼터 느낌을 해가지고 여기도 푸른 톤을 들고 갈까 하다가 미르님이 암흑 진화를 해가지고 빨간 용이 돼버린 약간 그런 컨셉입니다. 이 여의주도 약간 마마마에 나오는 소울잼 막 탁해진 거 마냥 좀 탁하게.
아, 그니까요. 그게 진짜 맛있는 거라고요. 저 궁금한 게 있어요.
뭐죠?
이건 밑에 원피스인가요? 혹시? <laughs> 네.
아, 밑에! <laughs> 미르님은 어떤 식으로 생각하셨나요 혹시?
사실 저는 패션 고자라고 할까요? 저는 옷을 진짜 <laughs> 못 입어가지고 쇼핑하러 가면은 마네킹 딱 빼오는 거 말고는 위아래 매칭을 전혀 못한다.
<laughs> 아, 그게 편할 때가 있죠 확실히.
그쵸, 그쵸.
아, 좀 더 디테일하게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생각으로는 앞에는 짧은데 뒤에는 긴 그런 치마 있잖아요.
우와! 어? 저는 상상이 안 돼요, 잘. <laughs>
<laughs> 아유, 옷이 필요하면 또 얘기를 하지 그랬어요. 아, 필요하면 따로 연락 주셔도 돼요. 뭐 디코나 뭐.
아니, 아니, 진짜, 아니, 아니, 그래도 이거는.
아, 뭐 의견 정도는 내줄 수 있으니까 뭐, 예, 그죠, 그죠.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부가땅의 의견을 좀 섞어가지고 마지막 컨펌 한번 받고요. 오케이, 오케이.
뭔가 기분이 이상한데 나도 그 마망인가 뭔가 그거 되는 건가 그러면은 뭐지 이 애매한 이거면은 나는 이모 되는 건가요?
<laughs> 약간 창조주?
<laughs> 아, 뭐 창조 그거까지는 아니죠.
<laughs>
<laughs> 아, 여튼 마음에 드셔서 너무 다행이고, 그러면 제가 세 가지의 헤어를 준비해왔는데 이제 요 중에서 제일 마음에 드는 게 뭔지 그게 너무 궁금해요.
네. 네. 아, 일단은 제 취향에서 마음에 드는 거는 이 친구인데, 왜냐면 이 친구가 머리가 왼쪽에 살짝 다른 디테일이 있는 게 너무 좋아요.
<laughs> 오.
아, 근데 또 약간 너드미르도 마음에 드는 부분이 있는 게, 너드미르는 옷에 카라가 둥그러지고, 예, 약간 저런 부분들이 북아땅의 섬세함을 느낄 수 있는 부분이다.
아, 이 귀엽지 이거.
약간 짱갈래!
<laughs> 짱갈래?
짱갈래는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사실 저한테 짱갈래는 거의 모히칸이랑 맞먹는 수준의.
아, 아이, 그 정도 아니야. 진짜 예쁠 것 같아. 여기 애교머리 요거 중요하거든요. 꼭 하셔야 됩니다 이거. 진짜 귀여워요.
오케이, 애교머리 확인입니다. 오케이.
<laughs> 그래서 제일 원픽이 무엇이라고요?
아, 제 one pick은 얼터입니다. 얼터.
아, 이 녀석이 걸렸구나. 아, 미르님 마음에 드셔서 정말 다행이네요. 이미지 드릴 필요까진 없겠죠?
아니요. 혹시 주시나요? 혹시
원하시면 드리고, 저는 원래 같으면 그냥 다 폐기하기 때문에 혹시나 해서.
예? 안 돼요, 안 돼요. 주세요, 주세요.
<laughs> 아, 그래요?
그러면 주세요.
아, 따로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아니, 어떻게 이 아까운 것을.
<laughs> 미르님 덕분에 저희 헤어샵 첫 번째 손님 잘 마무리된 것 같네요.
네. 와, 박수. 이거 진짜 내가 받아도 될 정도인가 싶을 정도로 너무 감사한 그런 컨텐츠였고요. 같이 하게 돼서 너무 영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미르님. 다음에 또 만나도록 해요.
네, 다음에 또 만나 봬요.
네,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바이.
바이바이.
바이. 징튜브 구독, 좋아요 해주세요.
오케이. 좋아요. 내 거다.
하면은 복이 와요.
굿.
해피 해피 해주세요. 킹아.